HeyMan이 주로 이제 밖에서 업무를 많이 보다 보니까 정확한 근거나 데이터를 궁금해하시는 분들이 꽤 많이 있더라고요. 아무래도 중고차 수출업이나 이제 중고차 쪽에 일을 하다 보면 필요에 따라서는 정확한 데이터가 필요하거든요. 국토부의 데이터를 가져와서 그걸 가공해서 사용하는 회사로서 최근에 신차 등록 대수가 어느 정도 되는지, 중고차 등록 대수가 또 어느 정도 되는지, 말소 등록이 어느 정도 되는지, 말소 등록 같은 경우에는 정확히 얘기하면 수출 차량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저희가 이번에 궁금한 거는 신차 등록이 어느 정도 되고 있느냐가 되게 중요해요. 신차 등록이 어느 정도 되고 있느냐를 봐야 최근에 중고차가 어느 정도 나오는지를 우리가 알 수가 있거든요. 작년 2022년 3월부터 2023년 2월까지 신차가 얼마나 등록된지를 한번 조회를 해보겠습니다. 여기서 우리가 이 자료를 왜 중요하게 봐야 되냐면 최근에 신차 등록이 쭉 신차 등록이 올라가다가 5월이 지나면 신차 등록이 꺾입니다. 7월이 지나서 8월 때 이제 신차 등록이 많이 등록이 되고요. 그리고 다시 이제 휴가철이 좀 지난 상황에서는 신차 등록이 꺾이다가 12월 정도 되면 신차 등록이 이렇게 많아지게 되죠. 최근에 신차 등록 건수를 보게 되면 작년 11월부터 2월까지는 신차 등록이 거의 없다고 보시면 됩니다. 중고차가 최근 1년간 등록 추이가 어땠는지를 봐야 되는데, 보통 이제 이 자료 말고 제가 따로 엔카의 재고 데이터나 K카의 재고 데이터 아니면 오토플러스나 다 규모가 있는 자동차 플랫폼에서 중고차 재고의 현황과 데이터를 쭉 보는 경우나 이제 차종별 판매 대수를 전부 다 모니터링을 하고 있는데, 오늘은 이제 요거까지만 제가 좀 말씀을 드리고요. 예, 최근 중고차 데이터에 여러분들이 주목을 조금 하셔야 돼요. 작년 3월 정도만 해도 거의 한 달에 32만 7천 대 정도가 등록되던 중고차 대수가 작년 이후로 중고차가 이제 굉장히 상황이 나빠지기 시작을 합니다. 이렇게 차량 등록이 점차 월별로 떨어진다라고 하는 거는 차가 정확히 얘기하면 안 팔린다라는 얘기. 차가 이렇게 안 팔리는 시점에서는 중고차 가격이 계속 무너진다라는 얘기예요. 지금 보시면 올 1월 달까지 계속 무너졌고요. 이제 올 2월 돼서 본격적으로 차량 등록이 많아지고 있는 상황입니다. 이 데이터를 여러분들이 눈여겨보셔야 돼요. 아마 중고차 딜러업을 한 10년 이상 해보신 분들은 최근에 동향을 조금 이상하다고 생각할 정도로 조금 이상한데 라고 생각하실 텐데, 이제 최근에 제 구독자분들 중에 어떤 분들이 이제 무슨 얘기를 하냐면 요즘 시대가 전기차 시대라고 얘기를 하잖아요. 그러면 과연 어떤 차를 사야 될지에 대해서 데이터로 정확히 보게 되면 여러분들이 중고차 등록 대수의 이 랭킹을 좀 봐야 되는 이유가 있어요. 최근에는 전기차들을 주로 많이 사고 싶어 하시는데 아직은 충전 인프라도 좀 부족하고 주행거리도 조금 아쉽다라고 해서 당분간 한 3년, 4년 정도 중고차를 좀 타고 다니다가 판매를 하고 그때 이제 가서 중고차를 구입할 생각을 가지신 분들이 생각보다 꽤 많더라고요. 그래서 그러면 지금 당장 올해 2월 달에 어떤 차량이 가장 많이 등록돼 있느냐를 이렇게 보면 그랜저와 포터, 모닝이 이제 가장 많이 등록이 됐습니다. 그래서 여기서 힌트를 좀 잡자라고 하면 여러분들이 지금 시점에 중고차를 구입해서 3년, 4년 뒤에 판매를 한다라고 생각하셨을 때 가장 좋은 중고차는 일단 뭐 화물차, 포터 빼고요.
지금처럼 이제 그랜저 차량이나 아니면 모닝이나 아반떼, 소나타 쪽을 여러분들이 알아보셔야 된다는 거예요. 올해 2월 달만 해도 이런 류의 차량들이 굉장히 등록이 많이 됐습니다. 그만큼 인기가 많은 차량이거든요. 이런 차량을 여러분들이 구입하시게 되면 3년, 4년, 아니 심지어는 뭐 몇 달 타다가 판매를 하게 되더라도 그만큼 높은 가격을 받는다라고 보시면 될 거예요. 또 신차 등록 대수 자체가 중고차 등록 대수에도 영향을 미칩니다. 신차로 가장 많이 팔린 차는 이제 포터 차량입니다. 그 다음 그랜저 차량이고, 그 다음에 소렌토, 그 다음에 봉고, 카니발, 아반떼, 스포티지, 팰리세이드, K8. 오, K8이 생각외로 많이 팔렸네요. 그 다음에 소나타예요. 야, 이게 확실히 데이터는 거짓말을 못한다고, 이 데이터는 국토부에 나와 있는 데이터이기 때문에 신차나 중고차를 산다라고 하면 그랜저나 아니면 소렌토 아니면 카니발, 아반떼 이런 차량들을 사야 되는 게 맞고요. 중고차도 가능하면 많이 팔리는 신차, 많이 등록되는 중고차, 이런 쪽으로 가야 되는 게 맞다고 생각합니다. 최근 경매장 분위기를 한번 이어서 봐볼게요.
안녕하세요, HeyMan입니다. 지금 제가 현대글로비스 시화경매장에 와 있어요. 이 경매장을 이렇게 보면 여기는 고객 주차장이거든요. 근데 한동안 경매장이 차가 너무 많아가지고 고객 주차장까지 막 차가 왕창 왕창 할 정도로 이 차가 엄청나게 많았었는데, 오늘 이렇게 와보니까 무슨 일이냐, 현대글로비스 경매장이 텅텅 비었습니다. 여기도 차가 없고요. 네, 지금 차가 다 없어요. 그 고객들이 타고 온 차 몇 대 빼놓고는 차가 거의 없는 상황입니다. 출품 대기 중인 차들이 이쪽에 쭉 나와 있어야 되는데 거의 없는 상황이에요. 그래서 저희 구독자 중에 한 명이 저한테 댓글로 물어보더라고요. 아니, 최근에 엔카 같은 경우 평소 한 19만 대 정도 재고가 있었는데 요번에 보니까 17만 대가 채 안 되는 재고가 있더라. 차가 왜 이렇게 없냐라고 저한테 물어보길래 규모가 있는 회사의 재고를 쭉 파악을 해봤더니 어느 정도 상황이냐면 거의 코로나 이후로 역대 최저예요. 역대 최저. 지금 재고가 아예 없습니다. 매매상도 아마 지금처럼 텅텅 비었을 거예요. 경매장도 텅텅 빌 정도면 당연히 매매상도 텅텅 빈다라는 얘기고요. 지금 이런 사태가 오래 간다라고 하면 무슨 일이 생기냐면 이제는 중고차 가격이 아주 아주 엄청나게 오를 만한 그런 요지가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겁니다. 최근에 뭐 스위스의 무슨 은행이 망했느니 뭐 경기가 어떻게 되느니 제2의 IMF가 오느니 뭐 이런 얘기가 워낙 있다 보니까 사람들이 많이 움츠려들었거든요. 그래서 한동안 이제 차 구입을 안 했던 상황인데, 차 구입을 안 해서 차가 재고가 없는 상황에서 어쨌든 차가 필요하신 분들은 계속 차를 사갔던 상황이고, 여기서 가장 중요한 문제는 어디 있었냐면 신차에 있어요. 신차 출고가 원래는 1월달, 2월달에도 꽤 됐어야 되는데 이 신차 출고가 안 되면 중고차가 안 나오거든요. 신차 출고가 안 되는 바람에 지금 사태가 벌어졌다고 보시면 됩니다. 신차 출고가 안 됐다라는 건 금리도 오르고 뭐 제2의 IMF가 온다고 얘기가 나오고 이러다 보니까 더더욱 신차 출고가 안 됐던 그런 영향이 있었다고 보시면 돼요. 근데 이제 3월부터는 슬슬 신차 출고가 어느 정도 되는 분위기라서 이제는 매물이 조금 나올 것 같기도 해요. 하지만 이것도 이제 또 방송 미디어에서 워낙 이제 난리를 치잖아요. 뭐 망한다 어쩐다 뭐 IMF다 막 이렇게 해버리니까 신차 살려고 하셨던 분들이 아 그래 요즘 뭐 안 좋은데 굳이 신차를 왜 사, 그냥 중고차로 어떻게 한번 떼어봐야지, 그렇게 하다 보니까 지금 상황은 차들이 거의 없는 상황이기 때문에 경매장에서 낙찰을 받을 때 예전처럼 막 200, 300 싸고 막 이 정도 수준까지 보지 마시고 조금 싼 정도 기준으로 해서 경매장에서 낙찰을 받게 되면 그때는 만족감이 좀 높을 수 있어요. 뭐 12월, 뭐 1월, 2월 이때 생각하고 차 한 대 사면서 막 200, 300씩 싸게 살려고 생각을 했다가는 차를 낙찰을 못 받는다고 보시면 돼요. 저도 최근에 차를 한 대 눈여겨보는 게 좀 있어서 낙찰을 하려고 몇 번 시도를 했었는데 이게 이제 계속 떨어지고 떨어지고 그래서 너무 속상했거든요. 지금 있는 평가사들도 아마 이런 사태를 조금 이해는 하고 있을 텐데 어떻게 싸게 사줘 보려고 막 노력을 하다 보니까 아마 계속 이제 낙찰이 안 되고 떨어지고 떨어지고 많이 그럴 거예요. 원래 경매장이 평균 한 55% 요 정도 낙찰률을 보였었는데 최근에는 70%를 넘는 낙찰률을 보여주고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일반 중고차 딜러분들이 마당에 차는 갖다 놔야 되는데 차가 없거나 이러면 결국은 편하게 구할 수 있는 경매장으로 몰릴 수밖에 없는 거거든요. 지금 상황에서는 우리가 아는 내 차 팔기 앱 같은 데서도 아마 차량 매입 단가가 계속 올라가고 있는 상황입니다. 매매상에 차가 없는데 비싸게라도 사다가 갖다가 팔아야 될 거 아니에요. 장사하시는 분들이 그 장사를 안 하고 손 놓고 넋 놓고 있겠습니까? 어쨌든 손님은 계속 오는 상황이기 때문에 당분간 차량 금액은 한동안 꽤 올라갈 것으로 짐작이 되고 있고요. 여러분들도 혹시 지금 상황에서 중고차를 구입한다라고 하시면 거의 코로나 이후로 최저의 재고율이라는 걸 생각하셔야 되는 거고요. 실제로 경매장에서는 도매시장이고 매출을 중요시하는 그런 대기업이에요. 회사다 보니까 계속 돌리기는 돌려야 되는데 차는 없고, 그렇다고 비싸게 사오자니 경매장도 차량을 비싸게 가져오면 손해가 나는 경우가 많고요. 그래서 오늘 경매장 이렇게 나와봤는데 오늘은 이제 경매가 있는 날이 아니라서 경매장에 중고차 딜러분들이 거의 안 나와 계시지만 이렇게 보면 이빨 빠진 것처럼 듬성듬성 자리가 비어 있다라는 거. 제가 경매장 다니면서 근 한 2, 3년 이래로 최저로 지금 차가 없는 상황이에요. 이렇게 자리가 이빨 빠진 것처럼 비어 있다? 이런 건 제가 몇 번 보지를 못했던 상황이거든요. 이런 사태가 벌어졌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런 시기에는 경매장도 힘들고 중고차도 힘들고 그런 상황이라고 보시면 돼요. 어떻게 보면 지금 중고차를 여러분들이 파신다라고 하면 조금 더 좋은 가격에 파실 수도 있을 텐데, 그럼 결론적으로 이게 언제까지 이렇게 경매장이나 중고차 매매상에 차가 없을 거냐, 이게 언제까지 없냐면요, 한 5월 달까지 없어요. 5월 정도 되면요 지출이 되게 많아져요. 어린이날도 있고 어버이날도 있고 가족들을 좀 많이 생각하는 그런 달이다 보니까 이곳저곳에서 지출이 많아지고 그러다 보니까 중고차를 살 여력이 조금 없어지죠. 그래서 5월 정도 되면 소강 상태가 되고요. 다시 매물이 조금 많아지는 그런 형국을 띠고요. 9월달이 되면 그때부터는 또 본격적으로 차가 팔리기 시작을 해요. 그때 차량은 언제를 겨냥하고 팔리는 차냐, 요거는 이제 7월 8월 휴가 기간을 겨냥해서 팔리는 차들이라고 보면 됩니다. 이렇게 중고차는 나름대로의 그 메커니즘이 있어서 매번 금액이 같은 건 아니고 그때그때 가격이 살아서 움직이는, 중고차는 일물일가다. 물건 하나당 가격이 하나씩 정해져 있지 일괄적으로 금액을 정할 수 없다.
마치 금액이 살아있는 것처럼 꿈틀꿈틀 움직인다라고 얘기를 해요. 실제로 여기에서 보면 차종별로도 그래요. 한동안 굉장히 인기 있었던 차량이 어느 날부터 인기가 없어지고, 한동안 또 인기가 별로 없었던 차량이 갑자기 인기가 많아지고, 이런 경우도 굉장히 많거든요. 또한 특정 차량의 신차가 나왔는데 신차가 너무 잘 나오면 그 관련 중고차들은 완전 폭망하는 약간 그런 케이스예요. 예를 들면 여러분들이 아는 그 최근에 나온 소나타 중에 메기 수염을 가지고 있는 그 소나타가 나왔잖아요. 그거 나오고 나서 중고 소나타 가격이 금액이 다 올랐어요. 그러면 신차가 워낙 병신같이 나왔기 때문에 이건 중고차 가격이 올라간다고요. 또한 신차가 나왔는데 차가 너무 괜찮다, 이런 경우에도 중고차 금액이 확 떨어지는 이런 사태가 발생을 해요. 예를 들면 신형 카니발이 정말 멋지게 나왔잖아요. 그러면 All New 카니발이나 더 뉴 카니발 금액이 쭉쭉 미끄러지는 거랑 같다고 보시면 됩니다. 이런 것들을 일반인들이 매번 꿰고 있기는 쉽지 않고요. 이런 거는 이제 이쪽 업계에 계시는 중고차 딜러분들이나 아니면 이제 경매 대행을 하시는 이런 분들이 누구보다 잘 알고 있기 때문에 혹시 중고차를 구입하시게 되면 중고차 딜러나 아니면 평가사분들에게 요즘 뭐 소나타 시세 어때요? 요즘 산타페 시세 어때요? 요즘 소렌토 시세 어때요? 이렇게 물어보시면 조금 이제 하시는 분들은 요즘 산타페는 이렇고요, 소렌토는 이래요, 이런 식으로 쭉쭉쭉 얘기를 해준다고요. 이런 걸 참고를 하시게 되면 여러분들이 차량을 구입하시는데 좀 더 저렴하고 괜찮은 차량을 구입하시는 그런 작은 힌트가 될 수 있어요. 어쨌든 지금 시기에는 차가 모자르고 금액이 오르는 시기라고 보셔야 되기 때문에 판단 잘 하셔서 차량을 구입하시는 게 맞습니다.